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샬럿 대 엘에이 레이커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샬럿은 인디애나를 상대한데 이어 레이커스를 연달아 만나는 back-to-back 일정이다. 홈 경기긴 하지만 최근 백코트의 부상자가 많기에 타이트한 일정 소화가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 이월 리그 최고의 신인이었던 브랜든 밀러의 활약이 좋긴 하지만 다른 선수들의 기복이 크고 부상자도 많다. 브리지스와 마틴을 비롯해 베테랑 선수들의 트레이드 루머도 끊이지 않고 있다. 레이커스는 뉴욕 원정을 승리하고 연승에 도전한다. 상대인 뉴욕이 리그에서 가장 길게 연승 중이었던 팀이었고 전반을 뒤졌는데 사 쿼터 경기력이 대단했다. 데이비스가 야투 난조에 시달리긴 했지만 리바운드 열여덟 개와 사 블록으로 수비를 책임졌고 르브론은 이십사 점을 기록했다. 벤치로 내려온 프린스의 경기력이 살아난 것도 인상적이었다. 레이커스의 승리를 본다. 샬럿이 좋은 상황에서 나서도 쉽지 않은 레이커스 전인데 back-to-back으로 체력적 부담이 크다. 또 레이커스는 러셀의 경기력이 올라오며 르브론과 함께 안정적인 리딩을 하고 있다. 백코트에서 경기 주도를 할 선수가 없는 샬럿으로서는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새크라멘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블은 세난 원정에서 승리하며 동부 삼 위로 올라섰다. 뉴욕, 필라 등과 치열한 경쟁 중이고 이제는 밀워키도 넘어설 만한 페이스다. 세난 원정에서 경기 종료 직전 flagrant 이로 퇴장당한 미첼이 플레잉 타임 동안 삼십일 점을 기록했고 모블리와 알렌이 리바운드 스물여섯 개를 기록하며 높이에서 밀리지 않았다. 세크는 시카고 원정을 승리하며 오 할 승률 십을 기록했다. 후반 맹추격에 나선 시카고 상대로 one possession 경기를 허용하기도 했지만 클러치 마무리가 좋았다. 자유투와 야투를 모두 열 개 이상 성공한 디에런 팍스가 사십일 점 오 스틸로 맹활약하며 승리를 이끌었고 사보니스는 트리플 더블에 성공했다. 무엇보다 최근 슬럼프가 길었던 몽크가 외곽이 아닌 돌파와 미드레인지로 이십 점 이상을 기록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클블의 승리를 본다. 부상에서 돌아온 갈란드가 아직 정상적으로 출전 시간을 가져가지 못하지만 모블리와 알렌이 나서 사보니스의 세크 골 밑에 밀리지 않을 수 있다. 또 스트러스와 르버트, 메릴 등 슈터들의 손끝도 뜨거운 클블이기에 상승세의 세크 상대로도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 대 댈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필라는 연승을 노렸던 브루클린전에서 예상 밖의 대패를 당했다.
유타 원정에서 오십일 점을 기록했던 맥시가 야투 성공률 삼십 퍼센트대 초반에 그치며 부진했고 우브레는 오 차례 시도한 삼 점을 모두 실패했다. 반월판 부상으로 수술을 결정할지도 모르는 엠비드 여파가 큰데 해리스도 건강하게 back-to-back에 나서지 못하고 있다. 하우스와 밤바, 베벌리 등이 역할을 해내야 한다. 댈러스는 밀워키 상대로 사 쿼터를 내주며 패했다. 삼 쿼터 맹활약한 돈치치를 앞세워 경기를 시소게임으로 끌고 갔는데 사 쿼터 릴라드의 불타오른 슛을 제어하지 못했다. 어빙의 이탈에도 퍼스트팀 입성이 유력한 돈치치를 앞세워 버텼는데 오 할 승률이 무너질 만한 위기에 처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승리가 간절하다. 댈러스의 승리를 본다. 필라는 해리스가 돌아올 것이기에 맥시와 더불어 주전 구간을 이끌 수 있다. 그러나 엠비드의 이탈로 인해 림 수비가 되지 않고 있다. 돈치치가 매치업을 공략하며 돌파로 득점을 만들 수 있고 클레버와 파웰 등이 제공권 장악에 나설 댈러스가 충분히 할만한 경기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애틀랜타 대 엘에이 클리퍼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애틀은 골스를 제압하며 오 할 승률을 향한 질주를 계속했다. 트레 영과 제일런 존슨을 제외한 모든 선수들을 트레이딩 블록에 올리는 등 셀러 모드로 돌아설 것이 유력했는데 최근 선전으로 스탠스를 바꿀 수 있다. 머레이는 골스전에서 연장을 지배했고 트레 영이 삼십오 점 육 어시스트로 승리를 견인했다. 오콩우와 보그다노비치, 매튜스 등 벤치의 지원도 안정적이다. 클리퍼스는 원정에서 back-to-back 일정이다. 마이애미에 이어 애틀랜타를 만난다. 그러나 베테랑이 많은 팀 상황임에도 에너지 레벨 저하가 없는 데다 벤치의 활약이 워낙 좋다. 파웰과 웨스트브룩 등 식스맨 상에 도전하는 두 명의 선수가 있고 커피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다. 클리퍼스의 승리를 본다. 카와이 레너드와 폴 조지 등 리그 최고의 포워드 듀오를 보유한 클리퍼스인데 존슨과 헌터로는 그들을 제어하기 어렵다. 또 머레이 상대로 사이즈의 우위를 살릴 하든의 득점도 나올 것이다. 애틀이 외곽으로 저항하겠지만 안정적인 경기력의 클리퍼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브루클린 대 골든스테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루클린은 필라 원정에서 기분 좋은 대승을 거뒀다. 일 쿼터 시작과 동시에 십육 점 차 리드를 잡았고 그 이후 별다른 위기에 빠지지 않고 승리했다. 야투 시도를 하지 않은 벤 시몬스가 친정팀 상대로 십사 분 동안 아홉 개의 리바운드와 다섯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캠 토마스는 삼 점슛 다섯 개 포함 사십 점을 기록했다. 부상자가 어느 정도 돌아오며 감독이 바라는 로테이션을 가동하고 있다. 골스는 back-to-back 일정에서 연승에 도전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했다.
애틀 상대로 육십 점을 폭발한 커리를 앞세워 꾸준히 리드를 가져갔는데 경기가 연장으로 갔고 연장에서 머레이를 제어하지 못했다. 부상 여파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탐슨이 돌아왔지만 야투 성공률 이십일 퍼센트에 그쳤고 위긴스는 부상을 당하며 십 분대 출전에 그쳤다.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 애틀 원정에서 부상을 당한 앤드류 위긴스의 결장이 유력하기에 골스는 쿠민가와 포지엠스키가 역할을 해줘야 하는데 커리의 부담이 너무 크다. 브리지스와 캠 토마스가 확실하게 컨디션을 끌어올리며 주전 구간의 열세를 지웠고 벤치에서도 시몬스가 중심을 잡아줄 브루클린이 골스를 연패로 밀어넣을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뉴올리언즈 대 토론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올은 종료 삼 초를 앞두고 터진 자이온 윌리엄슨의 결승 득점으로 세난 원정에서 승리했다. 바셀과 트레 존스, 웸반야마 등 팀이 코어로 생각하는 세난의 젊은 주전 구간에 고전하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승부처 마무리가 좋았다. 부상으로 결장한 허브 존스 대신 출전한 머피에 떨어지는 수비를 다니엘스와 알바라도 등이 메웠고 자이온이 결승 득점 포함 삼십삼 점으로 상대 골밑을 폭격했다. 토론토는 오클에 이어 뉴올을 상대하는 back-to-back 일정이다. 아누노비와 시아캄, 반즈와 퍼틀 등 좋은 프론트코트 자원을 앞세워 내심 상위 시드를 노린 이번 시즌이었지만 부진으로 인해 코어 해체를 단행했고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팀에 합류했다. 아직은 기존 선수단과 뉴페이스 간의 시너지가 나지 않고 있다. 뉴올의 승리를 본다. 토론토는 미래 리그를 대표할 슈퍼스타 포텐의 스카티 반즈가 있다. 그러나 반즈가 수비력이 좋다 해도 자이온의 육중한 몸을 앞세운 골밑 돌파를 제어할 수는 없다. 잉그램과 맥컬럼 등이 자이온의 득점 부담을 줄여줄 뉴올이 홈에서 일 승을 추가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